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절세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칠일 날 종부세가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과연 어느 내용이 통과됐고 그 다음에 절세액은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부세 개정안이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칠일 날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십팔만여 명이 종부세 혜택을 보게 됩니다. 종부세 부담을 경감시킬 수가 있었죠. 그렇다면 개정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반영되고 무엇이 빠졌는지, 최초 개정안하고 다른 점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부세 산정 시 주택수 제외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 판정 시 주택수가 제외되는 것이 있습니다. 일시적 이 주택이라든가 상속받은 주택이라든가 아니면 지방의 저가주택은 주택수에서 제외시키기로 했습니다. 만약에 주택수에서 제외된다. 그렇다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당연히 기본공제 십일억 원을 받을 수 있겠죠. 기존에는 육억 원밖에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세율을 적용합니다. 누진세율 최대 칠 점 이 퍼센트를 적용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세액 감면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고령자라든가 아니면은요, 장기 보유일 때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생깁니다. 이처럼 주택수에서 제외된다. 이랬을 때는요, 일 세대 일 주택자는 각종 혜택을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전체 주택 공시가격은 합산해서 종부세를 과세하지만 중과 내용은 아닙니다. 먼저 일시적 이 주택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시적 이 주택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사 등으로 신규주택 취득 후 이 년 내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때 갑자기 주택이 두 개로 불어났는데 당연히 주택수에서 제외시킵니다. 그렇다면 사례를 통해서 개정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유주택의 공시가격이 십오억 원입니다. 근데 이사 등을 통해서 일시적 이 주택이 됐습니다. 주택 하나를 더 구입했는데 그것 또한 공시가격이 십오억 원입니다. 토탈 삼십억 원이죠. 먼저 종합부동산세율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주택자이거나 일반 이 주택자 이하인 경우에는요, 과세표준이 삼억 원 이하일 때 영 점 육 퍼센트고요. 구십사억 원을 초과했을 때 삼 점 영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조정대상 지역 내 이 주택자이거나 삼 주택 이상일 때는요, 삼억 원 이하가 두 배로 뛰죠. 일 점 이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오십억 원 이하일 때는요, 두 배 이상이 뜹니다. 삼 점 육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구십사억 원 초과할 때는 육 퍼센트인데 여기에다가 농토세 이십 퍼센트까지 합친다니까 엄청나죠. 그래서 삼 점 육에서 매년 칠 점 이 퍼센트를 떼게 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일시적 이 주택 상태에서 과연 어느 정도 세금이 절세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방식은 삼십억 원에 대해서 육억 원만 공제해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삼 점 육 퍼센트의 엄청난 세율을 부담해야 되고요. 이천백육십만 원 누진공제하니까 육천사백팔십만 원이고 여기에 농토세 이십 퍼센트 합치니까요, 무려 칠천칠백칠십육만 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개정된 내용에 따르면요, 삼십억 원에서 십일억 원을 빼주고요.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중과세율이 아니라 일 점 육 퍼센트만 부담하다 보니까요, 이천이백육십만 원이고 농토세 포함해서 이천칠백십이만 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결국 얼마냐면요, 오천육십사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종부세를 절세할 수 있고요. 거기에다가 일 세대 일 주택으로서 세액 감면 효과까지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시적 이 주택 두 번째 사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주택이 십일억 원입니다. 당연히 종부세는 없겠죠. 근데 이사를 위해서 신규주택 이십억 원을 샀습니다. 절감 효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방식은요, 삼십일억 원에서 육억 원만 공제해주죠. 삼 점 육 퍼센트 곱해주고 이천백육십만 원 누진공제하니까 육천팔백사십만 원 나왔고요. 농토세 포함해서 무려 팔천이백팔만 원, 완전히 종부세 폭탄을 맞았죠. 하지만 개선된 내용으로 본다면요, 삼십일억 원에서 십일억 원 빼주고요, 일 점 육 퍼센트를 반영하다 보니까 이천사백이십만 원, 농토세까지 포함해서 이천구백사만 원으로 대폭적으로 경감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오천삼백사만 원을 절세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세액 감면 효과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요, 상속주택은 어떻게 주택수에서 제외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속주택을 받았다. 그러면요, 오 년간은 주택수에서 제외시킵니다. 하지만 공시가격이 수도권 육억 원 이하, 비수도권 삼억 원 이하, 그 다음에 지분이 사십 퍼센트 이하일 때는요, 오 년과 관계없이 무조건 주택수에서 제외시키니까 잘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상속주택을 받았을 때 종부세는 어느 정도 경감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주택 십일억 원을 갖고 있었는데요. 당연히 종부세는 없죠. 갑자기 부친께서 돌아가셔서 상속주택 이십억 원을 받게 됩니다. 자, 예전 방식의 종부세를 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억 원에서 육억 원 빼주고요. 삼 점 육 퍼센트 곱해주죠. 그러면 육천팔백사십만 원이고요. 농토세 이십 퍼센트 합쳐서 팔천이백팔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종부세 폭탄을 맞게 됩니다. 기존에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았을 때는 종부세를 한 푼도 내지 않았거든요. 갑작스럽게 거의 일억 원에 달하는 그 종부세를 그것도 매년 내야 됩니다. 하지만 개정안은요, 삼십일억 원에서 십일억 원 빼주고요. 일 점 육 퍼센트만 곱해주고 이천사백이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 그래서 이천구백사만 원만 내면 되겠습니다. 절세 금액이 오천삼백사만 원이나 되네요. 그 다음에 세액 감면 효과도 있겠죠. 일 세대 일 주택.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지방저가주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가주택을 포함해서 일 세대 이 주택자인 경우에는요, 공시가격이 삼억 원 이하인 경우 수도권이나 특별시 읍면지역 제외고요, 광역시는 군지역 제외에 있는 주택이라면 공시가격 삼억 원 이하일 때는 주택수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렇다면요, 지방 소재의 주택을 가지고 있었을 때 과연 어느 정도 종부세를 절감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주택이 서울에 삼십억 원짜리 있습니다. 지방주택 삼억 원짜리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방식의 종부세를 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억 원에서 육억 원만 공제해 주죠. 따라서 칠천오백육십만 원이고요. 농특세까지 포함해서 무려 일억 원에 달합니다. 구천칠십이만 원의 종부세를 그것도 매년 죽을 때까지 내야 됩니다. 하지만 개정안에 따르면요, 삼십삼억 원에서 십일억 원 빼주고요. 일 점 육 퍼센트를 곱해줘서 이천칠백사십만 원, 농특세 포함해서 삼천이백팔십팔만 원만 내면 되겠습니다. 거의 삼분의 일이죠. 따라서 오천칠백팔십사만 원을 절감할 수 있고요. 이것도 매년 그 이상을 절감할 수가 있겠죠. 거기다 일 세대 일 주택이라면 세액 감면 효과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복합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주택 십일억 원을 갖고 있었는데요. 종부세가 없었죠. 일시적 이 주택으로 신규주택을 구입했습니다. 이십억 원짜리. 그러나 부친께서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상속주택 이십억 원을 받은 상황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종부세를 기존 방식으로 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일억 원에서 육억 원만 공제해 주죠. 그리고 삼 점 육 퍼센트를 곱해주니까 종부세가 무려 일억 사천사백만 원 나왔습니다. 거기에 이십 퍼센트 농특세 포함하니까 거의 이억 원에 육박합니다. 일억 칠천이백구십만 원을 그것도 매년 죽을 때까지 내야 됩니다. 하지만 개정안에 따르면요, 오십일억 원에서 십일억 원을 공제해 주고요. 일 점 육 퍼센트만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요, 그 종부세는 오천육백이십만 원이 나왔고요. 농특세 이십 퍼센트 포함해서 육천칠백사십사만 원 정도가 되다 보니까요, 거의 뭐 일억 원 이상을 줄였죠. 일억 원 플러스 오백사십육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을 절세할 수 있고요. 일 세대 일 주택인 경우에는 세액 감면 효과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더 큰 혜택이 기다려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국회 통과된 종부세 개정안 중에는요, 합의 불발된 것도 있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종부세 기본공제와 관련된 사항이 되겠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자는요, 십일억 원을 공제받을 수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 한시적으로 십사억 원으로 삼억 원을 추가로 특별공제를 해주기로 했거든요. 이 부분은 불발됐습니다. 왜냐하면요, 민주당에서 부자 감세라는 이유로 불발시켰습니다. 이로 인해서 구만 삼천여 명이 종부세를 제외할 수 있었는데 그것이 불발됐죠. 만약에 특별공제 삼억 원까지 포함해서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십사억 원 공제를 받은 것이 이번에 국회 통과됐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주택 포함해서 이 주택자가 십사억 원의 공시가격을 가졌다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기존 방식은요, 십사억 원에서 육억 원만 빼주고 천이백팔십만 원이라고 하는 종부세가 나왔고요. 농특세 이십 퍼센트 포함해서 천오백삼십육만 원을 냈어야 하는데 만약에 십사억 원으로 특별공제가 됐다면은요, 당연히 종부세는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서 개정됐다면 천오백삼십육만 원을 절감할 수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전혀 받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공시가격 적용 비율도 불발됐습니다. 정부는 최초 안에 이천이십이 년도 공시가격 대비 이천이십일 년도 공시가격을 적용하면서 그 다음에 공정시장가격 적용 비율을 기존 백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적용하기로 했거든요. 다주택자도 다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불발됐습니다. 결과적으로 부자 감세라는 이유로 불발됐는데요. 아직 남아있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날 본회의에서 의결 가능성은 있지만요. 민주당에서 팔십 퍼센트를 고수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팔십 퍼센트 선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종부세를 개정하려고 한다면요. 당연히 세부담 상한액을 기존 삼백 퍼센트에서 백삼십 퍼센트나 백오십 퍼센트로 낮추고 세율도 인하시키고요. 그 다음에 종부세도 폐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재산세로 대체하면 되거든요. 자, 뜨거운 감자인 종부세, 정말로 갈 길이 험난합니다. 그 상속세보다 더 최악이거든요. 왜냐하면요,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한 죽을 때까지 종부세를 매년 내야 된다는 그런 부담이 있거든요. 따라서 일시적 이주택이거나 상속주택이거나 지방저가주택이 아닌 경우에 그냥 강남에 송파에 이주택을 가지고 있다. 이랬을 때는요, 당연히 종부세 폭탄을 여전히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주택자는요, 올해 안에 증여계획을 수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증여세, 상속세, 양도세, 종부세, 그 다음에 사업소득세도 절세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리고요, 올해 안에 반드시 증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취득세가 내년도부터는 시가를 적용하다 보니까 두세 배 더 내야 되고요. 거기다가 어떻습니까? 다주택자는 그 증여취득세가 중과가 되다 보니까 엄청나게 그 어떻습니까? 그 설상가상이 될 수도 있거든요. 거기다가 올해까지 증여하면 이월과세 기간은 오 년인데 내년부터는 십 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안에 반드시 확실한 증여계획을 수립해서 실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종부세 개정안 국회에 일부 통과된 내용하고 절세 금액을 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